왔습니다. <laughs> 아, 여기는 순천입니다. 순천에 조훈모 과자점이라고 하는 유명한 빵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거를 안내해 드리려고 그래서 실시간 방송을 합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부탁드려요. 다른 고객님들께서 싫어하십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네요. 아, 자, 들어오는 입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바게트 대자는 4,000원, 소자는 2,000원 정도 하네요. 그 다음에 초코 러스크라고 하는 이것은 아주 이렇게 달큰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3,800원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조훈모 과자점이에요. 순천에 나왔습니다. 유명한 과자점입니다. 전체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우와. 보이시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렇게 보라색, 핑크색, <clears throat> 옐로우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게트 토스트 2,800원 정도 하고 마늘빵도 2,800원 정도 하네요. 하니파이 요거는 4,300원 정도 하네요. 그 다음에 모든 과자가 너무나도 풍미가 있는 거예요. 저는 너무 이 빵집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클래식 밤식빵도 있어요. <laughs> 12,000원 정도 합니다. <laughs> 하나하나가 정성이 다 담겨 있어요. 그 다음에 고방 카스테라 2,500원 정도 하네요. 그 다음에 시나몬 크럼 케이크 9,000원 정도 합니다. 풍부해 보이죠? 어머, 이거 너무 예쁘네요. 만주라고 하죠? 밤만주 2,500원 정도 해요. 그 다음에 황남빵 요거 2,200원 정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낱개로도 세트 뭐 이렇게도 판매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브라우니, 어머, 브라우니가 요거는 하나에 2,500원 정도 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 구독해 주신다고 하시네요. <laughs> 초코 머핀 3,300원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조훈모 과자점입니다. 소세지 트위스트 2,500원 정도 하고요. 소보로빵 아시죠? <laughs> 누구나 다 좋아하시죠? 이거 2,000원 정도 해요. 앙금빵 2,000원 정도 합니다. 이 빵집은 사실은 저녁이 되잖아요. 약간 출출해지면은 생각나는 그런 빵집이에요. 너무 맛있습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 2019년 아름다운 납세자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분은 너무 유명한 분이라 저는 지금 순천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향긋합니다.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어제도 제 짝꿍이 밤에 산책을 간다고 하더니 나가요. 그러더니 바로 요 고로케. <laughs> 고로케를 사가지고 와서 또 밤에 야식으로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얼굴이 통통 부어가지고 쇼츠를 하는데 얼굴이 빵빵해져서 <laughs> 저도 너무 놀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어니언 베이글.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어니언 베이글 하니까 밀가루, 크림치즈, 양파, 제가 다 좋아하는 그런 재료들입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보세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치즈 치아바타, 4,300원 정도 합니다. 발효된 건강한 빵이에요. 여러분들 순천에 오신다면 꼭 요곳을 들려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시그니처 메뉴는 바로 요거래요. 저 오늘 요거 사가지고 갈 거예요. 4,300원 정도 하는데 오늘 가족 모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도 저는 조훈모 과자점의 베스트라고 되어 있죠. 요거요. 촉촉 바싹 배빵이라고 합니다. 요리대에 나가서 1등한 그런 제품이라고 제가 사장님한테 들은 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블루베리 크림빵도 있고요. <gasps> 모찌모찌 모찌모찌 벌써 많이 판매가 되었네요. 그 다음에 쫀득이, 블루베리 쫀득이. 쫀득이 많이 보시죠? <laughs> 그 다음에 레몬, 진저 스콘, 그리고 초코 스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파네토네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도 요거 하나만 가져가도 풍부하게 여러 식구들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큽니다. 이거는 작은 거. 근데 굉장히 뭐랄까 크리스마스 분위기 잘 나고 있죠? 야채 샌드위치도 보입니다. 아, 이거 뭐예요? 슈톨렌, 호두하고 아몬드가 들어있는 고급스러운 디저트 슈톨렌. 요것도 독일 전통 디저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니 조각으로 롤케이크를, 요거는 아이디어 상품 좋은 것 같아요. 하나 다 먹기 배부르잖아요. 그쵸? <laughs> 그리고 누구나 좋아하는 생크림, 단팥빵, <laughs> 셀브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네. 자, 상자 구매 시 원하는 제품으로 넣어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과자도요, 고급스럽고 향이 진합니다. <laughs> 한번 천천히 보세요. 어디보다도 섬세한 손길이 느껴지는 그런 과자점이에요. <laughs> 견본품도 있고요. 요렇게 다양하게. 다른 곳보다 사이즈가 작아요. 미니미니합니다. <laughs> 와우. 자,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그 빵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 그리고 저도 이제 프랑스 여행 가거나 뭐 독일도 가고 뭐 이렇게 여행을 가면 빵이 주류란 말이에요. 특별히 밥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맛있는 빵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주로 이렇게 샌드위치 이렇게 되어 있죠. <laughs>
예, 다 팔렸어요. 이따가 오후에 나와요.
아, 뭐길래 이렇게 다 팔렸다라고 하실까? <laughs> 다 팔렸어요 라고 하면서 오후에 <laughs> 오후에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었어요. 아, 전통 롤 케이크 다 팔렸다라고 했군요. 그림의 떡이고 그림의 빵이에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림의 빵입니다. 그래도 눈으로 한번 보세요. <laughs> 아. 우와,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는 이거예요. 화이트 초코. 아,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유혹이 많습니다. 오, 아, 쇼콜라 아메르 딸기 가득 있는데요. 저는요, 요거 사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구매하는 모습 한번 보실래요? <laughs> 어머, 저 이거 사가지고 갈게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시그니처 이거 몇 개 정도면 될까요? 2개? 우와, <gasps> 이건 뭐예요?
복분자 케이크입니다.
복분자 케이크예요? 어머, 그래요? 시그니처 케이크. 그럼 저 요것도 하나 살게요. <laughs> 이렇게 3개 주세요. 우와. 제가 빵을 엄청 좋아하는데, 저는 오늘 가족 모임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 2개, 3개, 4개, 이렇게 사가겠습니다. 아하.
아우, 모든 게 너무 예쁜데요? 이거 금가루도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gasps> 금가루도 뿌려져 있대요. <laughs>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케이크 형태예요. <laughs> 오늘은 가족 모임이 있어서 제가 케이크 2개하고 시그니처 메뉴인 요 빵 2개를 사가지고 갈 거예요. <laughs> 무거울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인제 가족 모임이 있으니까 오늘 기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가족들을 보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인데요. <laughs> 요게 시그니처 메뉴래요. 촉촉 바싹 배빵. 이 배빵은 왜 유명한 거예요?
저희가 이거 배빵 안에 속 재료를 매실, 그리고 저희 꿀, 그리고 다른 첨가물이 전혀 안 들어가요.
어. <gasps> 아, 그러니까 배하고 꿀.
예, 매실 엑기스, 배하고 꿀 세 가지를 달여요.
오, 네. 달여요. 오.
그래가지고 그거를 안에다가 넣어요.
어.
그래서 위에는 이제 토핑을 견과류 토핑을 썼고요.
네. 네.
위에는 좀 바삭바삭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와, 맛있어 보여요. 감사합니다. 계산해 주세요.
네.
<laughs> 저 실시간 방송하는 거. <laughs> 예.
네.
아. <laughs> 아이고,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난리 났습니다. <laughs> 네네, 계산하세요.
67,600원.
<laughs> 아.
선생님, 여기 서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네네. 서명할게요. 자. 아, 여러분, 저는 오늘 케이크 너무 행복한 시간을 갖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생님, 폴드 적립할게요.
네.
010.
그거는 <laughs> 써 드릴게요, 지금.
네.
아. 네네네. 네네네. <laughs> 개인정보라 <laughs> 전화번호를 원하시는데 드릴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네.
선생님, 요거 맞으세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정립했습니다. <laughs> 아유. 자, 제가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과자 좀 뜨네요. 금방. 아, 저도 인제 빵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laughs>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린다면 이곳은 조훈모 과자점이었어요. 나중에 여러분들 순천에 여행 오실 때 있으면은 꼭 들려서 여기 다양한 메뉴들 있으니까 맛있는 빵 여러분들 한번 맛을 보세요. 제 짝꿍이 저기 산책 가가지고 가서는 고로케를 꼭 사오더라고, 밤마다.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주말인데요. 행복하고 <laughs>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주말 보내세요. <laughs> 저도 가족 모임이 있어서 바쁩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방송을 해드린 거예요. <laughs> 잘 보내시고요. 편안한 오후, 그렇게 지금 오전이죠? 오후가 벌써 됐나요? <laughs> 잘 보내세요. 한번 이렇게 훑어볼게요. 다양한 메뉴들 있습니다. 그렇게 평수는 크지 않아요. 크지 않는데 그래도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도 맛있고 예술적인 작품다운 작품의 빵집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요. 한번 보세요. 보셨죠? 요거였어요. 고로케. 어제도 이거 먹고 자서 얼굴이 빵빵해져 있습니다. <laughs> 너무 행복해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천연의 발효 그런 빵 같습니다. 자, 예쁜가요? 향이 달라요. 향이 달라요. 자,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빵집에 왔습니다. <laughs> 잘 보내시고요. 15분 정도 되었는데요. 저는 이제 이거 싸들고서 집으로 가려고 해요. <laughs> 행복하고 좋은 시간 보내세요. 하트는 선물입니다. <laughs> 잘 보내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